안녕하십니까, 강화도 이준모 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매물은 이렇게 전면에 보이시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연면적이 약 60평 정도 됩니다. 1층이 30평, 2층이 30평 해가지고 아주 연면적이 넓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현 소유자분께서 직접 건축하셔가지고요, 아주 내부를 진짜 럭셔리하게 지금 해놓으신 오늘의 주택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렇게 앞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잔디 정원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 보시면 또 푸른 임야랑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아주 주변에도 보면요, 혐오시설 없이 아주 청량한 기운이 도는 아주 기운이 좋은 오늘의 주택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주변에도 보시면요, 이렇게 고급 전원주택 단지들이 좀 형성된 곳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위치가 강화군 송해면 양오리라는 곳입니다. 바로 앞에 보시면요, 이렇게 양오 저수지 view도 가능하신데 2층에서는 저수지 view가 아주 환상적으로 잘 보여요. 근데 1층에는 지금 이렇게 앞에 토지 부분에 지금 주택이 있어서 정원에서는 그렇게 저수지 view가 확 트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는 없는데, 바로 2층 공간에서는 아주 멋진 또 view가 나오는 주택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현재 지금 이렇게 토지가 조성이 된 겁니다. 조성된 토지 위에 현 소유자분께서 직접 건축하신 오늘의 매물이시고요. 지금 외관 같은 경우는 담벼락 축대가 아주 높게 쌓여져 있는 상태에서 철제 해서 이렇게 지금 측면 부분은 다 마감을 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되시고, 주택 앞쪽으로 해서도 이렇게 아주 또 멋진 또 썬룸 공간을 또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나무 데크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관리하시기 편하도록 이렇게 대리석으로 전면부를 깔끔하게 지금 마감을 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의 본토지 면적이 538제곱미터, 평으로 따졌을 때 약 163평입니다. 그리고 현재 도로 지분은 필요 없어요. 이 안에 제가 한번 바깥으로 나가 볼까요? 지금 앞에 보시면 이렇게 대문이 있고 계단을 통해서 내 집으로 들어오시게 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 앞에 그 도로 지분 같은 경우는 지역권을 다 설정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관을 열고 딱 나온 겁니다. 이 앞에 도로가 지금 넓어요. 한 8m 정도 되는데 두 대의 차량이 교차가 가능하게끔 이렇게 아주 넓은 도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나가시면은 한 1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바로 아스팔트 포장도로, 그 양호저수지 회주도로죠. 양호저수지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도로 부분이 있으면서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강화도에서 두 번째로 큰 양호저수지 뷰가 이렇게 확 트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지금 제가 옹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강토로에서 옹벽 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요. 측면 부분 보시면은 철근 콘크리트에 아주 흑벽돌로 해가지고 벽돌도 아주 멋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서 딱 보게 되면은 주택 자체가 아주 웅장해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이 뒤에 가시면요, 자동 차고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동 차고를 여기를 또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차량은 두 대 정도는 이 공간에 또 충분히 지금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왜 이렇게 자동 차고로 지금 알루미늄으로 해서 지금 깔끔하게 지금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위에 이 주택 같은 경우는 다 고급 자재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물 같은 거 빠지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냥 일반 철제로 하면은 나중에 물 같은 게 계속 되다 보면 산화되면서 부식이 될 건데, 오늘의 주택 같은 경우는 이 공간을 다 알루미늄으로 지금 이렇게 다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물 빠짐도 지금 많이 뒤쪽으로 해 놓으시면서 알루미늄으로 해 놓으셔가지고 이 공간이 저게 다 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지금 해 놓으셨고요. 주차 공간은 지금 이 안쪽에 내 자동차고 안쪽으로 해서 두 대 정도 세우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이 뒤에 보면은 또 멋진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뒤쪽에 보시면은 나무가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현 소유자분께서 사우나를 좋아하세요. 사우나를 좋아하셔가지고 이 공간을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별도의 이렇게 사우나, 핀란드식으로 말을 해야 되나요? 지금 나무 떼시면서 이렇게 수정 같은 것도 지금 빼 놓으시면서 이렇게 별도의 또 사우나 공간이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전체적으로 해서 옆에 부분에도 보시면요, 이렇게 다 넥산 작업을 지금 깔끔하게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 있는 자리만 이렇게 지금 오픈을 해가지고 에어컨 실외기를 바깥쪽 임야 쪽으로 지금 해 놓으셨고, 바로 이 뒤에 공간에도 보시면요, 이렇게 데크로 깔끔하게 지금 마감을 하셨고요. 현재 주택 같은 경우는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6kW짜리가. 그래서 아주 전기요금도 거의 안 나오는데, 이게 그 철제 계단으로 해서 옥상까지 올라가는, 태양광까지 올라가는 이렇게 계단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바로 앞에 보시면요, 지금 내 집에 이쁜 잔디 정원도 보이면서 이렇게 지금 데크 공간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넥산으로 해가지고 앞에 공간이 이렇게 지금 대리석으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지금 깔끔하게, 그 전면부도 보시면요, 이렇게 또 창호 KCC네요. 이 앞에 창호도 KCC 시스템 창호로 해서 이 앞에 부분도 이렇게 아주 넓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 아주 내 집 이쁜 잔디 정원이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이 앞쪽으로 해서도 저수지 view가 잘 보이네요. 저수지가 지금 앞쪽으로 해서 확 트여져 있는 저수지가 보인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눌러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이 앞에 부분에 보시면 자동문으로 해놨습니다. 자동문으로 해가지고 양쪽을 자동문으로 하고, 현관에서 들어오시게 되면 지금 자동문을 지금 꺼놓으신 상태인데, 자동문으로 해서 내 집, 아주 이쁜 럭셔리한 내 집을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현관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남동향 주택이시고요. 2022년도에 건축된 주택이신데, 현 소유자분께서 직접 이거는 설계 단계부터 자재부터 해서 다 건축하신 주택 내부라고 보시면 되시고, 건축 연면적은 1층이 30평, 2층이 약 30평에서 연면적만 해도 아주 60평이 아주 넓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전실 공간 딱 들어오시게 되면 양쪽으로 이렇게 아주 넓게 또 신발장 공간이 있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넓게 신발장 공간이 있으면서 전실 공간 같은 경우도 타일도 아주 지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딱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은 삼연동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계단도 지금 아주 넓게 되어 있어요. 두 사람이 교행이 가능하게끔 아주 계단도 넓게 되어 있으면서 현관에서 딱 좌측편에 보시면 거실 공간이 나오고요. 우측편에 보시면은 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실하고 주방이 완전하게 분리됐다고 보시면 되시고, 제가 이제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닥 같은 경우도 다 그 대리석 타일로 지금 깔끔하게 아주 깨끗하게 지금 마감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이게 1층에 있는 거실 공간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주택 같은 경우는 2층에 있는 거실 공간도 아주 또 매우 크게 돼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서 이렇게 확 트여져 있는 또 view가 나오겠고, 이렇게 그 채광창 자체도 통창으로 해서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넥산 작업 해 놓은 내 데크 공간, 앞에 데크 공간이 있으면서 바로 이쁜 또 잔디 정원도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KCC로 해서 지금 시스템 창으로 해서, 그리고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철근 콘크리트라 벽 두께가 아주 장난이 아니에요. 현 소유자분께서 거주 목적으로 해가지고 아주 튼튼하게 아주 내구성 우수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거실 공간 옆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 1층에는 지금 욕실 공간이 하나가 있는데 욕실이 아주 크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웬만한 집보다 욕실이 한 반 정도는 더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넓은 또 욕실 공간이 있고, 바로 뒤에 보시면은 여기 또 도어록도 있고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차고에서 지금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사우나 하는 곳 있지 않습니까? 사우나 하는 곳에서 바로 이렇게 내 주차하시고 들어오고 사우나하고 바로 또 주택 내부로 들어오실 수 있게 이렇게 동선을 짜 놓으셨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게 지금 1층에 있는 방 공간이에요. 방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적지가 않아요. 지금 큰 침대 같은 경우 놔두고 옆에 온열기 같은 것도 지금 놔두셨는데 이 공간도 아주 지금 꽤 넓게 되어 있으면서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남동쪽으로 해서 창을 내놓으시고 서쪽 방향으로 해서도 이렇게 또 창을 내놓으셨고요. 이 안에 보시면은 또 붙박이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또 옷 같은 거, 이불 같은 거 넣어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을 안방 공간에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되시고, 아주 시원하면서 바닥이 참 이쁘네요. 바닥 자체가 타일이 아주 이쁘게 돼 있으면서 고급 자재로 왜 지어졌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실내 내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예 지금 현관에서 우측 방향이거든요. 우측 방향에 보시면 여기가 아주 넓은 또 주방 공간이에요. 주방 공간이 지금 아주 넓게 돼 있죠. 현재 그리고 인덕션 렌지를 사용하고 있고, 2년 정도 되다 보니까 아주 싱크대 공간도 지금 깔끔한 상태예요. 그리고 식기 건조기도 빌트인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냉장고 같은 경우도 빌트인 공간으로 해서 지금 딱 놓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한 4인용 식탁 정도 될 것 같은데 식탁도 아주 큼직큼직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서 이렇게 또 주방 공간에 따로 아주 큰 창을 해 놓은 게 또 아주 좋은 것 같네요. 그러면서 아주 개방감 있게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보시면 아주 타일 같은 거 한번 보실래요?
타일 같은 게 약간 회색 계통으로 해가지고 지금 아주 깔끔하게 지금 타일 같은 걸로 되어 있으면서 이 옆에 공간에는 그냥 팬트리룸 공간 같이 이렇게 별도의 또 선반을 짜 놓으셔서 이것저것 식자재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끔 해 놓으셨고, 이 공간에도 보시면요, 이렇게 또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진짜 손볼 거 없네요. 아주 그 내부 컨디션이 우수하고, 바로 주방 공간 옆쪽으로 보시면요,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김치냉장고도 놓으시고, 여기도 바닥 또한 아주 타일이 아주 이쁘게 지금 돼 있어요. 대리석 타일로. 그리고 우회 부분에 이렇게 선반 공간 해 놓으셔가지고 이것저것 또 수납해 놓으실 수 있고, 지금 건조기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요. 아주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선반 공간도 있어서 다용도실 공간이 지금 아주 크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2층 공간 보시면요, 이렇게 계단도 아주 넓게 되어 있으면서 옆에 부분에 주물로 해서 아주 이렇게 난간도 아주 지금 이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딱 2층을 올라오게 되면 처음에 딱 맞닥뜨리는 게 이렇게 아주 넓은 거실 공간입니다. 2층의 거실 공간이 1층의 거실 공간보다 제가 봤을 때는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2층에서 바라다보는 view가 또 아주 황홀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여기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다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확 트여져 있는 2층 공간이다 보니까 그 양호 저수지 view가 잘 보이면서요, 이렇게 저 멀리 나지막한 또 임야가 삥 둘러서 쳐져서 현 주택을 포근하게 감싸면서, 옆쪽에도 보시면은 바로 아까 바로 임야가 바로 주택 옆쪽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2층 공간에 이렇게 아주 넓은 또 거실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2층에는 방 2개에 욕실 공간이 2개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현관에서 딱, 2층 계단에서 딱 올라오시게 되면 여기도 보시면은 욕실 공간이 있어요. 욕실 공간 지금 타일 지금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서 아주 욕실 공간이 지금 크게 돼 있어요. 그리고 수전 같은 경우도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지금 깔끔하게 지금 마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 방 크네요. 이 옆에 보시면은 이게 2층에 있는 작은 방 공간인데도 방 자체가 아주 지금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으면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또 창호도 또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은 매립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1층에 안방에서 보셨다시피 이렇게 붙박이장이 2층 공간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방 자체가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그냥 푸르른 임야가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도어 같은 경우도 다 고급 도어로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내부 컨디션 하나는 뭐 끝내주네요. 현 소유자분께서 직접 건축하신 거라 틀리긴 틀려요. 아주 그 안에 자체를 아주 고급 자재로 지금 해 놓으셨고, 거실 공간 2층에 거실 공간 딱 옆에 보시면요, 이렇게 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싱크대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위아래로 해서 이렇게 별도의 이렇게 수납 공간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렇게 여기가 약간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2층에 방이 다 큼직큼직한데 이 방도 지금 보십시오. 아주 큼직하게 돼 있으면서 옆쪽으로 해서 가로 모양으로 픽스 창문도 지금 해 놓으셨고요. 여기는 또 욕조까지 있어요. 지금 욕실 공간이 아주 지금 크게 지금 되어 있는데, 이렇게 월풀 같이 이렇게 또 욕조 공간이 아주 크게 돼 있어서 욕조도 또 찾으시는 분들은 또 찾으시더라고요. 그 반신욕 같은 거 하시려고 그런 욕조도 이렇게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 설치가 되어 있는 아주 2층 공간이 이 안방에, 2층 안방에 있는 이 욕실 공간이 아주 가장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은 모든 곳에 다 지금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방마다 이렇게 다 붙박이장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아주 멋진 또 양호 저수지 뷰도 보이는 오늘 주택의 2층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진짜 손볼 거 없어요. 아주 내부 컨디션이 아주 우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주택 내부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늘 안내해드린 주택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주 view 하나는 끝내주면서 아주 접근성 좋은 곳에 위치한 현 소유자분께서 직접 건축하셔서 내부 자재라든가 외부 자재를 아주 고급 자재로 이렇게 건축해 놓으신 오늘의 주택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현재 본토지 면적이 538, 163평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두 대의 차량이 교차가 되게끔 아주 넓은 도로 부분이 있는데, 도로 부분 같은 경우는 지역권이 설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로 지분 없이 163평을 그대로 사용하는 주택이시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푸르른 또 임야가 펼쳐져 있으면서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요, 또 양호 저수지 view도 가능하신 오늘의 주택 매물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고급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되어 있으니까 아주 약간은 프라이빗한, 내 정원에서는 바깥쪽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아주 프라이빗한 주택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요. 바로 자동 차고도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한 두 대 정도 세우실 수 있는 자동 차고에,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찜질 좋아하시면 별도의 또 사우나 시설도 갖춰진 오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건축 연면적이 1층이 30, 2층이 30해서 총 건축 연면적만 해도 1, 2층이 약 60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주택이다 보니까 나만의 별장이나 세컨 주택 아니시면 대가족분께서 생활하시기 아주 좋은 오늘의 매물이시고요. 오늘 매물 같은 경우는 전에 제가 올려드리게 7억 5천만 원에 올렸습니다. 근데 그 7천만 원이 다운된 6억 8천만 원에 오늘 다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오늘 주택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